안녕하세요. 내 몸 지킴이 루아입니다. 오늘은 레몬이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에 미치는 다양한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몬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식품입니다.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 시스템을 강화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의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면역 세포의 기능을 개선하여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미국의 국립보건원 NIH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비타민C 섭취는 면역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레몬은 소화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레몬 주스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레몬이 소화기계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연구 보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은 레몬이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레몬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피부 건강입니다. 레몬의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과 전문의들은 레몬이 자연스러운 피부 세정 효과를 가지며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늦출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레몬은 또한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레몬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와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 AHA는 레몬과 같은 과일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의 디톡스 효과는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레몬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식욕을 조절하고 체중 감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들이 레몬이 체중 감소를 촉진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레몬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에 여러 방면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식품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내 몸 지킴이 루아였습니다.